그 타이요 유덴이라고 혹시 뭐 아실지 모르겠지만 일본의 엠엘씨씨 업체거든요.
뭐죠? 아, 네네네. 음, 음.
예, 그 회사가 이제 우리나라에 삼성전기 있고 또 일본의 무라타 경쟁사인데 그 회사가 이번에 실적 발표에서 뭐라고 했냐면 되게 중요한 얘기를 했어요.
네, 네네. 음, 네.
다른 걸 떠나서 중국의 스마트폰 재고 조정이 좀 이어지는데 올해 말까지는 이어진다.
네. 음,
근데 내년 일월부터 이게 개선될 것 같다. 중국 스마트폰 재고 조정이 끝난다는 얘기는요.
네네.
스마트폰이 이제 어떻게 보면 재고보다 출하가 더 잘 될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예요.
응. 어.
이제 팔린다는 얘기죠, 조금씩.
자, 이베스트투자증권 염승환 이사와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 맨날 나오는 얘기지만 좀 친한 척하고 싶어서 옛날에 저랑 같이 <laughs> 방송할 때 제가 염승환, 그 당, 그 당시엔 차장님이요. 어, 염승환 차장이 엄청난 쪽 막 이런 걸로 했었는데 <laughs> 근데 아, 그 이후에 너무 바빠지셔갖고, 예, 저희가 가까스로 이 염승환 이사님을 모셨습니다.
차장이었죠, 차장이었죠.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기억난다. <laughs> 네,
비메모리 쪽 한번 가볼게요.
네.
비메모리는 사실 뭐 TSMC가 이제 뭐 세계 최강인 걸로 얼마 전에 매출액이었었나요? 삼성전자까지 뛰어넘었던 게 매출액도 뛰어넘었으니까 세계 최고가 TSMC라면 사실 요즘에 시진핑 국가주석의 시황제 등극 대관식이 <laughs> 마무리된 이후 그래서 대만에 대한 그 강경책이 너무 심화되지 않을까라는 우려가 있지만 이걸 오히려 삼성전자가 호재일 거야라고 해석하시는 분들 많아서 그 부분에 대한 설명을 좀 해주시겠어요?
어, 맞아요. 네. 네, 네. 음. 이게, 이게, 근데 이익 측면에서 당장 변화는 없어요.
음, 음.
오히려 지금 삼성전자 보면 이익은 줄어요, 앞으로. 그죠?
음, 음, 그쵸, 그쵸.
내년 일 분기까지는 줄 텐데, 그럼 이, 지금 올라가는 게 피이알이 올라가서 올라가는 거거든요.
네네, 네. 그렇죠.
근데 피이알을 결정짓는 요소는 약간 뭐 사람들의 약간 스토리텔링.
심리, 네, 아, 네.
요게 좀 붙어야 돼요.
네,
그러니까 약간 뭔가 매력적인 뭐가 생겨야 되는데 지금 삼성전자가 이제 스토리가 생겨버린 거죠.
네.
지금 시진핑을 약간 이제 경계하는 쪽이 공청단인데 이게 다 빠져버렸잖아요.
음, 네. 그쵸. 네네.
아예 아무도 대적을 못해요.
네.
그러면은 결국에 이제 그 러시아의 그 푸틴처럼 되는 거거든요.
그쵸. 음, 음, 음.
뭔 짓을 할지 모른다. 누가 견제를 해줘야 막아줄 거 아니에요.
네네.
그러면 이제 그렇게 됐을 때 이 금융, 홍콩이나 대만 쪽의 금융시장도 엄청 위험해지는 거죠.
네네.
그러니까 아시겠지만 옛날에, 지금은 아닌데 옛날에 우리나라 미사일 발사만 하면 북한이 외국인들 그냥 무조건 팔았잖아요.
아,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우리 한국 사람들은 막상 또 보면은 그냥 평온해요. <laughs> 에이, 설마 전쟁 나겠어?
<laughs> 그러니까 딱, 딱 표정이 그래서, 아, 또 저랬네.
그냥 에이, 또 발사.
<laughs> 이, 딱 이건데, 실제 시장은 막, 네네.
그런데 머릿속에는 에이, 전쟁은 안 나겠지 이런데 외국인은 또 다르게 생각해요.
예. 맞아요, 맞아요.
그게 이제 똑같은 거죠.
음, 커지, 네.
대만 내에서도 그렇게 생각한다면 외국인이 봤을 땐 더 심할 수도 있죠.
네네. 아, 그니까요.
근데 보통 아시아계 자금은 아시아끼리 놀잖아요, 안에서. 그러니까 이제 그 자금을 빼서 결국에 한국에 이제 옮겨 스위칭하는 건데, 스위칭할 때 항상 제일 먼저 사는 게 삼성전자죠.
그쵸, 네네. 음, 그쵸. 네. 에, 에, 아, 네네.
엘지 엔솔이나 시총 큰 거 사니까. 그래서 그게 좀 컸지 않았나 싶고, 두 번째는 역시 이거는 TSMC의 좀 대체제가 삼성전자다. 뭐 왜냐면 삼 나노, 사 나노, 오 나노, 칠 나노 이하 파운드리 미세 공정은 전 세계에서 TSMC랑 삼전 외에는 할 수가 없잖아요.
음, 없죠. 네.
근데 물론 지금까지 삼성전자가 졌죠. 뭐 애플하고도 거래를 지금 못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삼성전자가 아무리 애를 써도 고객 맨날 뺏기고 있고, 뉴스 보면 뭐 엔비디아 뺏겼다, 뭐 퀄컴 뺏겼다, 그, 그 뉴스 볼 때마다 뭐 좀 짜증은 많이 나는데, 근데 그게 좀 기술력의 격차니까.
음, 음. 네네. 아, 그쵸. 네네. 네네. 예. 그쵸. 예.
근데 이번에 삼 나노는 좀 앞서갔어요.
음, 음.
어쨌든 뭐 이유 어찌됐건.
네, 맞아요. 예.
근데 이 상황에서 기술은 조금씩 이제 앞서가려고 하는데 대만의 리스크가 커지면 TSMC 공장 이거 도대체 어떻게 될까?
또 애플도 네네.
이게 이제 머릿속에 좀 약간 애매해지는 거죠.
음.
이번에 그러니까 애플도 이런 생각을 많이 했을 것 같아요. 이번에 그러니까 애플 공장도 지금 조금씩 옮긴다고 하잖아요. 그 제로 코로나도.
맞아요. 네네.
예. 근데 그러다 보니까 막 탈출을 하고 난리가 나가지고 결국엔 중화권 리스크, 정치 리스크를 이번에 애플도 경험을 확실히 한 거거든요.
음. 네.
너무 이건 문제가 심각하다.
그쵸.
그래서 이거를 relocation이라는 용어를 쓰더라고요. 그러니까 애플도 이 생산 설비를 이제 relocation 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다, 다른 쪽으로 재배치하는 거죠.
음. 네. 아, 이게 참 웃긴 게 딴 기업들은 reshoring을 해요.
예. 예, <laughs> 맞아요.
애플은 <laughs> reshoring을 안 해요. 아, relocation이야 우리는 해요.
예, 예. 우리는 뭐 미국에는 안 해. <laughs> 근데 애플의 그 심장인 엠원 칩이나 뭐 아니면 그 에이 십육 칩인가 이런 거는요.
<laughs> 네. 반도체. 그쵸. 네네네. 음.
일단 TSMC 아니면 만들 방법이 없어요.
음.
그러니까 대만에 아무리 싫어도 TSMC 의존을 하는데 삼성이 지금 어쨌든 보면은 기술력은 어느 정도 되니까 대안이죠.
네. 네.
그러면은 애플이 바꿀 수도 있지 않을까?
음.
그러니까 바꾼다기보다는 약간의 물량은 좀 삼성한테 좀, 원래 애플이 그런 거 잘하잖아요.
음. 그, 아, 음, 음. 네네, 맞아요.
그래서 약간 뭐 저가형 모델이라도 애플이 벤더 다변화하면 삼성이 좀 물량 받고, 그리고 삼성 입장에서는 물량을 조금이라도 받으면요, 이게 어쨌든 레퍼런스가 돼요.
음. 네. 네. 와, 트랙 레코드 짱이죠.
예, 어, 짱이죠.
<laughs>
그리고 이 이유가 대만의 지정학적 리스크라면 많은 이제 미국의 빅 테크 업체들이 티에스엠씨에만 주다가 이제 듀얼 벤더로 다 바꿀 수가 있어요.
네. 아, 그러네. 예. 사실 범용 반도체의 경우에는 아닐지라도 주문형 반도체는 정말 자신들이 믿을 수 있는 곳에다가 해야 되는데 거기에 선택지가 사실 지금 상황에서 TSMC와 삼성전자 둘밖에 없는데 삼성전자의 가능성이 좀 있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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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리고 삼성전자가 어쨌든 TSMC도, 아니, 그러니까 마찬가지지만 어떤 거든 아무리 못해도요, 만들면요, 수율은 무조건 올라가요. 이제 그래서 오 나노도 어느 정도 잡혀가는 것 같더라고요.
음. 네네. 음, 음.
그래서 지금 오 나노도 한참 고생했잖아요. 근데 이번 아이알 보니까 이제는 좀 제대로 된다.
아, 맞아요. 네.
사 나노도 좀 긍정적인 멘트 했더라고요.
아, 그래요? 음.
근데 삼 나노는 좀 시간 걸리겠지만, 그럼 결국 지금은 아니더라도 한 이 년 후에는 뭔가 이제 파운드리, 그리고 이번에 실적 봤지만 파운드리 실적도 좋았어요.
네네. 음. 음. 그렇겠네요. 어. 예, 예, 음, 음, 음.
어, 괜찮았어요.
네네. 음.
파운드리 매출도 역대급으로 잘 나왔고, 다만 비중이 낮아서 그런 거지.
네. 음, 음.
근데 이 년 후에는 또 약간 달라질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음.
예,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삼성이 좀 대안이 되지 않. 그리고 삼성은 일단 비메모리 반도체 공장은 중국에 없어요.
네.
또 일단은 지금 평택하고 저기 미국에 있잖아요.
아, 아, 네네. 음. 네. 어, 어.
그러니까 이런 면에서도 지정학적인 또 약간 효과도 그래서 아마 삼성이 그런 것들 때문에 요즘에 그러니까 하이닉스보다 좀 월등히 강했던 이유가 좀
그러네. 어허. 음. 맞아요, 맞아요. 지난번에 누가 이 말씀하셨는데 미국에 없는 배터리가 있고, 어? 중국에 없는 반도체가 있는데 우리가 뭐하러 이렇게 절절매야 돼? 막 이런.
그러니까 맞아요, 맞아.
예. 아, 우리는 왜 떳-, 떳떳하면 저희도 어디 가서 좀 갑질 좀 해보고 싶습니다만 어쨌든 그 글로벌 시장을 봤을 때 저도 최근에 보니까 한 시월 중순 이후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약간 반등하고 있긴 하더라고요.
예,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럼 이 메인 핵심 이슈는 중국이라고 보세요?
네. 너무 가둬두니까 그 중국 인민들의 불만도 클 거예요.
음.
솔직히 말은 안 해서 그렇지.
네네. 음, 음.
그러면 시진핑 주석 입장에서도 약간 달래줘야죠. 언제까지 강하게만 할 거야.
음, 음. 네네.
그래서 이제 적어도 내년 이제 삼월이면 삼월에 전인대 시작하니까 그 전까지는 해서 이제 한 번에 풀진 않더라도 단계적으로 풀지 않을까.
그쵸. 음, 음.
그리고 좀 그 타이요 유덴이라고 혹시 뭐 아실지 모르겠지만 일본의 엠엘씨씨 업체거든요.
뭐죠? 아, 네네네. 음, 음.
예, 그 회사가 이제 우리나라에 삼성전기 있고 또 일본의 무라타 경쟁사인데 그 회사가 이번에 실적 발표에서 뭐라고 했냐면 되게 중요한 얘기를 했어요.
네, 네네. 음. 네.
다른 걸 떠나서 중국의 스마트폰 재고 조정이 좀 이어지는데 올해 말까지는 이어진다.
네. 음.
근데 내년 일월부터 이게 개선될 것 같다. 중국 스마트폰 재고 조정이 끝난다는 얘기는요.
네네.
스마트폰이 이제 어떻게 보면 재고보다 출하가 더 잘 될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예요.
네. 어.
이제 팔린다는 얘기죠, 조금씩.
사실 그 저 염이사님이 그 이베스트 투자증권에서 반도, 아, 함께 배워요?
네,
함께 배워요. 거기서 이제 반도체 내용을 좀 공부를 했었는데, 그러니까 보시, 보면서 공부를 했었는데, 지금 믿을 수 있는 반도체 수요는 딱 서버, 그러니까, 어, 데이터 센터죠.
네, 네, 데이터.
모바일이 지금 부족해갖고 지금 상황이 이렇게 된 거잖아요.
네, 네,
근데 이 모바일 쪽만 약간 돌아서는 것만 있어도 좀 많이, 어.
네. 맞아요. 우리나라 그 반도체 이 매출 그 이 모바일 쪽 대부분이요. 어디로 가냐면 중국향으로 가요.
아, 네네.
중국의 그 흔히 오포, 비포, 샤오미라고 이 삼 사 있잖아요.
네네네. 네, 그쵸.
여기 비중 높아요.
음, 음.
근데 얘네가 안 팔려요. 뭐 사람들이 아니 밖에 나가서 뭐 소비를 해야 뭐 이러니.
음. 나가지 마. 네네.
근데 미- 일본의 그 타이요 유덴도 이번에 내년 초에 바뀔 것 같다. 이런 언급하고 또 제로 코로나 완화.
어허. 음. 네네.
그럼 이게 두 가지가 맞물렸다는 얘기는 이제 지난 몇 년간 스마트폰 시장 역성장이 좀 끝나가지 않을까.
음. 음, 음.
그러면 거기 탑재되는 반도체도 어쨌든 이제 늘어납니다.
그쵸. <laughs>
어떤 상태냐면 그냥 지금 날씨만 보면요.
예.
아직도 지금 사 분기까지는 혹독해요.
네네네. 어, 어, 어.
엄청 추울 거고 내년 초까지도 추울 것 같아요.
예. 네네.
근데 이거를 이미 사람들한테 기상청이 다 알려줬어요.
네네. 아, 아.
그러니까 사람들 알아요.
아, 아.
그래서 반응 안 해요. 대비는 다 하고 있어요.
아, 네네.
그러니까 그 타이요 유덴이라는 기상청 장관이 <laughs> 예를 들면 뭔가 좀 햇빛이 좀 비칠 것 같은데요.
네네네. <laughs> 그쵸. 아. 음.
약간 이제 이런 해석을 해준 거예요.
<laughs> 고정, 어, 네네.
그러니까 이제 월동 준비만 하다가 일부는 좀 약간 이제 봄 준비도 하자.
네.
이렇게 좀 바뀐 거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듭니다.
음. 알겠습니다.